한동안 내실 경영에 치중했던 이랜드그룹이 최근 본격적인 사업 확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그룹의 주력 사업인 유통 부문을 강화하기 위해서 사업 재편을 추진 중입니다. 관련 사안 유통산업부 신선미 기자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 기자, 우선 이랜드그룹 어떤 회사인지부터 좀 짚고 가죠.
네, 이랜드는 천구백팔십 년 창업주인 그 박성수 회장이 서울 이화여대 앞에 열었던 두 평짜리 옷가게 잉글랜드가 모태입니다. 사십 년이 지난 지금 이 작은 가게는 서른일곱 개 국내 법인, 칠십오 개 해외 법인을 거느린 이랜드 그룹으로 성장했는데요. 현재 주력 사업은 패션과 유통, 그리고 레저와 외식으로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그룹의 연간 매출액이 육조 원입니다. 자산 규모는 십조 원가량으로 재계 사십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뭐 이렇게 신화를 쓰기도 했지만 사실 여기까지 오는데 부침이 꽤 많았잖아요, 이랜드그룹.
네, 박성수 회장의 그 사업 확장 전략이 바로 공격적인 엠앤에이였는데요.
네.
이천 년대엔 이 엠앤에이계의 큰 손이다 이렇게 불렸습니다. 당시 경영난에 허덕이는 기업들을 인수한 뒤 회생시키는 사업 수완을 발휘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부채 비율이 크게 올랐고 재정 건전성이 악화되는 부작용이 뒤따랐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천십삼 년엔 부채 비율이 삼백구십구 퍼센트로 치솟기도 했는데요.
음. 어.
일 년 동안 갚아야 할 유동부채가 사조 원을 넘으면서 위기설이 돌기도 했습니다.
예.
이후 당연히 박 회장은 한 육, 칠 년여간 내실 경영에 주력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서 알짜 자산인 티니위니와 모던하우스 등을 매각하면서 부채 비율을 줄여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부터는 현재 백칠십에서 백팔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치중했던 내실 경영에서 사업 확장으로 태세 전환에 서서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무 건전성을 다지면서 사업 확장을 위한 뭐 추진 동력을 얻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네요.
네, 지금 코로나 이후 주력 사업이 이천이십 년 바닥을 찍었고 이제는 조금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내부에서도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음. 예.
그룹 매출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패션입니다.
음.
지난해 이조 구천억 원대의 매출을 올렸고 올해도 호실적을 이어간다는 분석입니다.
예, 이랜드그룹 하면 사실 운동화 브랜드 바로 떠오르거든요.
네, 뉴발란스죠.
예.
이랜드그룹 패션 매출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 효자 브랜드입니다.
음.
신발에 이어서 이제 패션으로 영역을 확대하면서 지난해 매출 육천억 원을 돌파했는데요. 역대 최대 매출인데 올해는 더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매출이 칠천억 원을 넘길 것이다 이런 기대가 나오는 상황이고요. 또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의 사업 전환도 성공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랜드 스파 브랜드죠. 스파오의 경우 지난해 공식몰을 새롭게 선보였는데 온라인 매출이 칠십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어. 예.
코로나 이전과 비교하면 백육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수치인데 이 외에도 이랜드월드의 그 대표 브랜드들이 모두 다 이제 온라인 몰을 열면서 팬심 모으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시장에서는 이랜드 패션 부문 매출만 올해 최소 삼조 원 넘지 않겠냐 이런 관측이 나옵니다.
어. 이 패션과 함께 이랜드 주축 사업도 유통 부문을 꼽아볼 수가 있는데 유통 부문은 어떤 상황입니까?
사실 지난해까지도 이제 코로나 여파 때문에 실적이 좋지 못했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그동안의 부진을 털고 올 상반기 흑자로 돌아섰다 이렇게 분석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이랜드 그룹은 이런 여세를 몰아서 최근 유통 부문의 사업 재편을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사업 재편의 핵심은 바로 이랜드 리테일을 세 개의 전문 회사로 분할을 해서 유통 경쟁력을 강화한다 이런 건데요. 그동안 이랜드 리테일을 유통, 패션, 부동산 사업 이렇게 모두 하면서 서로 시너지가 나는 측면도 있었지만 사실 시장에선 정체성이 좀 모호하지 않냐 이런 평가가 있었거든요.
음. 예.
이랜드가 이번 물적 분할 배경에 대해서도 혼재되어 있던 사업 부문이 재편되면 전문성이 강화되고 글로벌 수준의 경쟁력을 갖추게 될 것이라고 설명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예, 전문성을 강화하면서 경쟁력을 키우겠다 이런 전략인 건데 구체적으로는 뭐 어떤 방안입니까?
네, 이제 사업 구조 개편에 따라서 이랜드 홀푸드는 킴스클럽 그리고 엔씨식품관을 운영을 하게 되는데요.
예.
뭐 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 이 오아시스 마켓과 협업을 해서 신선식품과 온라인 시장, 온라인 시장을 확대한다 이런 어, 관측이 나옵니다. 특히 이제 식품 전문 할인점 킴스클럽과 연계해서 새벽 배송 시장에 뛰어들 것이다 이런 관측이 나오는데요. 뭐 오아시스는 뭐 새벽 배송을 하는 플랫폼 중 유일하게 흑자가 나오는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이 오아시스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킴스클럽의 성장을 꾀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음.
또 이제 이랜드 홀푸드는 외식 사업을 운영하는 이랜드 이츠와의 협업도 확대한다는 계획인데요. 가정간편식 그리고 외식 식자재 직소싱을 공동으로 해서 지금 현재 고물가 시대인데 원가 부담을 줄인다는 전략입니다.
알겠습니다. 패션 부문은 좀 어떻습니까, 그럼?
뭐 아직 구체적인 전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체 패션 브랜드가 한 사십여 개에 달하는데요.
예.
여기다 더해서 해외 명품 직소싱 그리고 판매 등의 역량을 좀 집중할 것이다. 이런 관측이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전략에 대해서 좀 들어봤는데 어쨌든 이번 물적 분할로 이랜드 리테일이 다시 한번 뭐 아이피오에 도전할 거다 이런 분석도 나오던데요.
네, 이번 물적 분할로 아무래도 아이피오가 좀 더 용이해질 것이다. 뭐 이런 분석이 나오거든요.
예.
아무래도 물적 분할 전에는 뭐 이랜드 리테일이 세 개 사업이 있다 보니까 투자를 하려고 해도 이 세 개 사업 다 투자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는 성장성이 좀 높다고 보는 곳에 직접 투자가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예.
시장에선 이제 이랜드 리테일이 이미 이천십칠 년에도 아이피오에 도전했다는 점에서 가능성을 또 높게 보는 건데요. 당시 중국과의 무역 분쟁 등 시장 상황 악화도 있었지만 롯데나 신세계 등 백화점의 PER을 기준으로 몸값이 책정된 탓에 이랜드 리테일의 기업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아이피오를 철회한 바 있습니다. 이에 이제 뭐 이랜드 리테일 그리고 주주사인 이랜드 월드는 pre 아이피오에 참여한 투자자들에게 계약 조건에 따라서 뭐 투자금을 돌려줘야 해서 상당한 규모의 부채를 떠안기도 했습니다. 뭐 이제 아이피오 가능성에 대해서도 또 한번 물어봤는데요. 이랜드 관계자는 뭐 아직 고려하고 있지는 않다 이렇게 좀 신중한 입장이었지만 물적 분할 후 독립법인이 흑자를 내고 사업이 안정화가 되면 가능하지 않겠냐 이렇게 해서 조금 의지를 좀 내비쳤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유통산업부 신선미 기자였습니다.